안녕하세요, 여정입니다. 오늘은 구정 연휴 동안 불어난 몸을 다시금 추스릴 수 있는 맛있는 샐러드 만드는데 꼭 필요한 샐러드 드레싱 소개해 드리는 것으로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 어, 저도 평상시에 야채를 많이 먹으려고 노력을 해서 어, 샐러드 드레싱 어떻게 하면 맛있게 먹을 수 있을까 레시피 많이 찾아서 만들어도 보고 먹어도 보았었는데 제 입맛에 맞게 조합을 하다 보니 지금의 레시피법으로 정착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먼저 공병을 준비해 주시고요. 공병 안에 드레싱을 만들어서 보관도 간편하고 사용하실 때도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레몬즙이 필요한데요. 혹시 레몬즙이 없으시다면 사과 식초로 대신하셔도 됩니다. 저는 갈아놓은 레몬즙을 이용해서 네 스푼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꿀 한 스푼 넣어주시면 되는데 최소량이 한 스푼이고 기호에 따라 한 스푼 이상 조절하셔서 넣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발사믹 식초 세 스푼 넣어주시면 되고요. 엑스트라 버진 올리브 오일 여섯 스푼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치트키인 작은 마늘 한 조각 다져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마늘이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에 따라서 어, 드레싱 소스가 저는 조금 물리는 것 같아요. 다 넣으셨다면 모든 재료가 잘 섞일 수 있도록 저어주시면 되고, 사용하실 때는 뚜껑 닫은 채로 병채 흔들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오늘 소개해드린 소스의 양은 한번 사용하실 때 일 인분 기준으로 세 스푼 정도 어, 드레싱으로 사용해 주시면 딱 적당하고요. 그렇게 삼 회 정도 사용하실 수 있는 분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미리 집에 있는 야채들과 과일 첨가해서 어, 준비해 놓은 샐러드 위에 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샐러리가 정말 싱싱하고 저렴하더라고요. 그런데 샐러리도 딥소스 찍어서 헤비하게만 드시잖아요. 오늘 소개해드린 드레싱 활용하시면 샐러리 줄기뿐만 아니라 잎도 활용해서 맛있게 샐러드로 즐기실 수 있으십니다. 네, 제가 오늘 푹 빠진 조합인데요. 베이글 위에 마스카포네 치즈 얹고 그 위에 푸룬 얹어서 샐러드와 함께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리고 지난번에 소개해드렸던 무화과 잼과 또 최근에 제가 구입한 카야 잼인데 좀 다른 것이 코코넛 밀크와 꿀이 함유되어 있는 카야잼이어서 코코넛 향의 그 풍미가 은은하게 전해져서 저는 이 또한도 베이글이나 빵에 같이 얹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더라고요. 그럼 이번 한 주도 맛있고 건강한 한 주 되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 안녕!